네, 에스티팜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구독자와 함께하는 채널 내일은 오름, 오름주식TV고요. 에스티팜이 오늘 또 이 실적 발표일이에요. 그래서 영상을 촬영하고 있고, 저희 구독자님이 또 에스티팜을 분석을 요청하셔가지고, 자, 여러분들 제가 뭐 미리 설명을 드리지만 여러분들 종목 분석이 필요한 종목들 댓글로든 문자로든 남겨주시면은 추려가지고 종목 분석 해드릴게요. 이제 10,000명이 돌파가 돼서 모든 종목을 할 수가 있어요. 조회수 좀 안 나오면 조회수 잘 나오는 종목들로 다른 종목으로 커버 치면 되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댓글 달아주시고요. 그렇다고 막 500원짜리 이런 <laughs> 종목들은 그냥 하지 마세요. 1000원짜리 이하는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예. 뭐 시가총액은 상관이 없는데, 예, 동전주는 될 수 있으면 하지 마시고, 예. 다이소에서 우리가 명품을 기대하진 않듯이, 에스티팜 주가 같은 경우에 얘가 이제 막 큰 변동폭을 보이는 종목은 아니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최근에 66,000원 찍고 나서 10만원까지 올라왔다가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온 거예요. 얘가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막 얘가 유동성이 풍부한 종목은 아니잖아요. 주가 여기까지 올라왔으니까 6만원에 우리가 보통 들어가면 목표가 얼마 보냐, 10만원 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온 거예요. 제가 그렇죠를 잘해야 되는데 그렇죠가 좀 잘 안 돼요, 여러분들. 제 구독자님이 그렇죠 하셔야 강남 느낌이라고 얘기하셔가지고, 네. 그래서 강남 스타일로 제가 좋아요 하나 <laughs> 만들었어요. 여러분들 행복하시라고 쌍따봉 날려드리고 있으니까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실적 부분은 제가 이따 2부에 좀 설명을 드릴게요. 왜냐면 어차피 차트는 기술적으로 올라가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자, 이게 코로나 때 넘어가지고 이제 여기 보이시면은 12,000원에서 아마 15만원까지 올라갔던 종목이에요. 개인 투자자분들이 꽤 많이 들어갔던 종목이고, 에스티팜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라는 종목이에요. 옛날에는 거의 뭐 이때만 해도 뭐 알테오젠, 신라젠급으로 인기가 많았던 종목이었고요. 지금 여기에서 지지 저항을 받은 이유가 딱 이 자리잖아요. 그러니까 차트가 거짓말을 못하는 게, 사실 제약회사들 같은 경우에는 뭐 실적이다기보다는 기대감으로 많이 올라가잖아요. 그 기대감이 많이 작용을 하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많이 작용을 합니다. 특히 시가총액이 1조 9천억이면은 이건 개인 투자자들이 뭐 아니면 일부 메이저 세력들이 컨트롤할 수 있는 종목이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추세가 지지와 저항이 일어났던 이 자리에서 지지를 받고 나서 다시 한번 얘가 이렇게 올라와 주는 모습을 보여줬죠. 그리고 여기에서도 저항이 나온 이유가 이 자리가 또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전고점 자리예요. 예. 그리고 나서 또 어때요? 얘가 이렇게 내려왔다가 지금 이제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체크해야 될 게 뭐냐면 기준봉을 보실 줄 알아야 돼요. 기준봉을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얘가 첫 번째 기준봉이고요. 지금 얘가 저항 맞아요. 얘가 두 번째 기준봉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여기에서 세 번째 기준봉은 누가 되겠어요? 누가 봐도 한눈에 보이잖아요, 여러분들. 얘가 기준봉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96,200원에서 목표 주가 어디까지 볼 수 있는 거예요? 여기까지 볼 수 있는 거예요. 12만 6천 원까지. 이해되셨죠? 그래서 이렇게 시가총액이 1조가 넘어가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도 군대에 있을 때 기준 이거 하잖아요. 아, 오하열 하면서 맞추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주식이라는 것도 어차피 메이저 기관들, 증권사들이 여러 개잖아요. 근데 전화해가지고 우리 어디까지 갈 건데 이렇게 안 한단 말이에요. 암묵적인 기준이 있단 말이에요, 얘네들도. 그래서 메이저들 같은 경우에는 이 기준 따라서 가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죠? 제가 어떤 기준으로 매매하는지 영상 보시고 2부에서 실적이랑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주식에서 여러분들이 제일 어려운 게 뭐예요? 어디에서 사야 될지, 그리고 언제 팔아야 될지, 이 부분이 제일 어렵잖아요. 그러면 결국 사는 것과 파는 것의 구분은 뭐가 될까요? 결국 이러한 부분, 주가가 추세가 전환되는 부분을 우리는 저항이라고 해요. 그리고 반대로 주가가 다시 한번 이렇게 반등이 되는 부분을 뭐라고 하죠? 우리는 지지라고 합니다. 결국 지지에서 매수라는 걸 하고 저항이 나오는 부분에서 매도라는 걸 하죠. 자, 그러면 지지와 저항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이제 그게 포인트인데요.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지지와 저항을 결정하는 것에는 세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알고 계시는 캔들이, 두 번째는 여기 보이는 이평선입니다. 세 번째는 여기 보이는 거래량입니다. 캔들과 이평선과 거래량이 합쳐서 완성되는 게 우리는 추세라고 하죠. 보시는 것처럼 제가 이제 이 추세를 밑줄을 그어놨는데요. 자, 이런 자리에서는 우리가 뭘 하면 되죠? 매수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런 자리에서는 매도를 하면 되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런 생각을 하실 겁니다. 왜 여기에서 저항이 나올까? 그리고 왜 여기에선 지지를 받을까? 라는 게 이제 궁금해지실 텐데요. 자, 이런 것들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론 가격과 실제 가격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론 가격이라는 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펀더멘탈, 즉 애널리스트들이 보고하는 어떠한 이 종목의 EBITDA를 분석해서 만들어진 게 이론 가격이고요.
실제 가격이라는 거는 실질적으로 주가를 사는 사람과 파는 사람에 대해서 투자 심리 작용할 때 실제 가격이 형성됩니다. 이 이론 가격과 실제 가격 간의 가격 갭이 발생하겠죠. 이거를 우리는 뭐라고 하냐? 괴리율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그 괴리율을 수식화해서 만든 어떠한 그러한 보조지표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은 바닥에 이렇게 다이아몬드가 보이실 겁니다. 이러한 자리에서 매수를 하고 여기 보이시는 파란색 다이아몬드가 보이실 텐데 이 자리는 고점 신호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서 매도 신호라는 거를 드리고 있죠. 그러면 실제 제가 이렇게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를 토대로 종목을 사고 판 종목이 있는데요. 자, 본 영상은 제가 5개월 전 날짜 보시면은 여기 삼성전자 4월 29일 날 핵심 포인트라고 해서 마이크로소프트 실적 발표 관련돼서 앞으로 주가가 올라갈 것이다 라고 설명을 드리는 영상이에요. 이때 주가는 55,900원이었고요. 잠시 한 10초 정도만 같이 영상 보시도록 하죠.
위치에 있습니다. 그러면 보시면 지금 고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가격에 형성이 되어 있고요. 저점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이시는 이 가격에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 지점은 한 이 지점이 되겠죠. 근데 제가 다른 종목과 다르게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다우지수나 아니면은 뭐 다우나 그 다음에 그 코스피 지수나 이런 다우나 뭐
내용을 요약해 드리자면 뭐냐면, 자, 주가는 여기가 고점, 여기 이 자리가 강력한 뭐가 되는 거예요? 저항대가 되는 거고요. 자, 지금 이 자리가 뭐냐? 지지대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적어도 이 고점을 찍고 나서 주가가 하락하고 나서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왔지만 고점을 뚫지 못하고 다시 한번 이 자리가 왔기 때문에 쌍바닥을 형성해 주면서 주가가 다시 한번 7만원 이상으로 올라오게 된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영상이죠. 영상 속에서는 55,000원이었지만 지금은 어때요? 94,200원까지 올라왔죠. 자, 여기까지 시청하신 고객분들, 투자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작은 선물을 하나 드릴까 하는데요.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신 분들도 계시지만 일부 많은 구독자님들께서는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 타점을 공유받고 계시는데요. 자, 지금 여기 보이시는 LS 일렉트릭처럼 지지를 받는 자리에서는 제가 매수합니다 라고 문자를 넣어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저항을 받는 자리, 이러한 자리에서는 매도합니다 라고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다시 여기처럼 지지자리가 오면은 다시 한번 매수합니다 라고 문자를 보내드리고요. 다시 한번 여기 이렇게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는 매도합니다 라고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그 많은 구독자님들이 저한테 이런 질문을 하세요. 저 다 물려 있는데 어떡하죠? 그러면 내가 가진 종목들이 만약에 5종목이다. 그러면 5종목에 100만 원씩 들어갔다라고 가정을 하면 10만 원씩만 부분 손절하셔가지고 50만 원 정도만 한번 따라가 보셔도 되겠죠. 아니면 단순하게 흐름만 지켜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돈 들어가는 거 아니고요. 네, 오름주식TV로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알림 신청이 완료가 되면서 실시간으로 매수하고 매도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여러분들이 하셔야 할 거는 그냥 문자 받아보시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문자 받아보시고 이러한 저점 자리에서는 매수 신호 받아보시면 되는 거고요. 이러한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는 매도 신호 받아보시면 됩니다. 꼭 사야 되나요? 라고 질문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꼭 사실 필요는 없고요. 흐름만 보셔도 되고 매수 매도 타점 받아보시면서 실시간으로 주식 실력을 향상시키면서 시드도 조금씩 늘려가실 분들은 여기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자, 2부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에스티팜 수급이고요. 뭐 개인들은 좀 많이 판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기관들이 조금씩 이렇게 매수를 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누적분을 보면은, 여기 보시면은 개인들이 그동안 조금 많이 17만 주, 이게 이제 누적분이거든요. 현재 17만 주, 외인이 6만 2천 주. 근데 날짜별로 보면은 지금 그 기관은 좀 많이 꾸준히 팔아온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개인이 꾸준히 매수를 해준 다음에 외인들은 10월 17일까지 매도 포지션을 잡다가 다시 이렇게 매수 포지션을 잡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근데 21만 주에서 지금 6만 주니까 한 3분의 2 정도는 현재 매도를 한 거죠. 그 물량을 개인이 받아준 거고요. 지금 자리에서 이제 주가가 왜 떨어지나요? 라고 하면은 오늘 실적 발표라고 했잖아요. 그리고 어제 사실 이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어제 이렇게 올라오니까 내일 실적 발표래 하면서 급등이 나오겠지 하고 어제 엄청 들어간 거예요. 이 자리에서. 그렇게 올라간 종목이 뭐였냐면 여러분들, 두산에너빌리티가 어제 실적 발표 앞두고 주가가 이렇게 올라갔거든요. 어제 실적 발표한다고 엄청 올라갔어요. 근데 제가 이거 뭐 다 설명해 드렸는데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종목들은 뭐냐면 롯데케미칼이 28일인가 실적 나왔거든요. 그저께. 보통 실적 발표가 나오면은 실망 매물이 나오면서 주가가 이렇게 떨어져요. 그러니까 무조건 올라가는 게 아닌데 사람들은 실적이 나오면 올라가겠지 이 생각 때문에 매수를 하는 거예요. 예. 기관이 그렇게 허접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실제 실적 발표가 있으면 솔직히 일주일 전에는 매수를 하셔야 돼요. 일주일 전에는.
네. 그래서 실제 에코프로가 지금 11월 5일 실적 발표란 말이에요. 에코프로도 보세요. 미리 올라가잖아요. 실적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미리 올라가고, 실적 발표 이제 11월 5일인데 어때요? 떨어지겠죠. 예. 에스티팜 같은 경우에는 이제 3분기 실적이 매출액이 이제 819억으로 전년 동기 대비 200억 정도 더 나왔어요. 그다음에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두 배 나왔죠. 60억에서 147억까지. 그리고 영업이익도 발표 기준 동일하고요. 당기순이익이 137억에서 200억으로 약 70억 정도 벌었어요. 그러면 사실 뭐 대형주 매매하시는 분들은 애기하실 수도 있어요. 에스티팜 직원원 시가총액 그렇게 높은 게 꼴랑 147억 벌어가고 어떻게 먹고 살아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여러 번 설명드렸어요. 제약회사들은 뭘 많이 한다고 그랬죠? R&D를 많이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연구개발비가 어마어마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이 정도면 진짜 잘 나온 거예요, 여러분들. 특히나 얘네들이 지금 올라가는 이유가 올리고핵산 CDMO 사업이 확 성장하고 있거든요. 예, 올리고핵산이 뭐냐면 RNA 기반 치료제의 핵심 원료예요, 이게. 근데 얘네들이 그 공장을 증설하고 위탁 생산이죠. CDMO 위탁 생산이 수요적으로 증가하면서 이렇게 매출로 실질적으로 증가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기대감 때문에 주가가 현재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다. 그러면 현재 자리에서 우리가 목표가 어디까지 볼 수 있냐가 이제 핵심이잖아요. 자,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건 W자 패턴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시작됐잖아요. 스타팅 포인트 떨어졌죠. 상승, 하락, 여기서 이제 올라가거든요. W자 패턴으로 올라간다는 거예요. W자 패턴으로 올라간다라고 하면 여기까지는 볼 수 있어요. 예, 보이시죠? 13만 원까지는 충분히 볼 수 있다. 이렇게 쭉 올라갈 거예요. 이렇게 내려온 것처럼. 예. 물론 그 중간에서 이런 모습으로 차익 실현 물량이 중간에 한 번씩은 나와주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에스티팜 주주분들한테 제가 작은 선물 드릴 텐데 저희 구독자님들한테만 특별히 드리는 혜택이 있죠. 네, 여기 010-3969-8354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은 알림 신청이 완료가 되면서 제가 매수하는 자리에서는 매수합니다 문자 드릴 거고요. 매도하는 자리에서는 매도합니다 문자를 드려요. 그래서 지금 자리 이제 95,800원인데 이번 주나 다음 주 정도 매수 진입할 겁니다. 매수 진입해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여기 전고점 여기 13만원까지 목표가 가지고 대응하실 분들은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 힘, 상은 나의 별, 그리고 넌 나의 영감. 난 느긋한 남자.